3분 수학 학습법입니다. 자, 오늘은 100점 맞는 내신 대비 4단계 전략입니다. 여러분 중간고사, 기말고사 어떤 고사건 상관없습니다. 100점 맞는 내신 대비 4단계 전략. 선생님이 이 전략을 지금까지 25년 동안 여러분 선배들한테 적용을 시켰는데 거의 다 적중했습니다. 그리고 보완시켜서 얻은 선생님만의 비법입니다. 대부분 학생들 다 이렇게 하고 있을 텐데, 그래서 주변에 쫙 학원 가면 학생들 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만 지금 안 하고 있어. 그것을 비법을 공개합니다. 바로 4단계 전략인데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입니다. 바로 1단계는 여러분 보통 중간 기말 볼 때 어떻게 방학 때 한 학기 선행을 하잖아요. 한 학기 선행은 필수입니다. 그때 개념원리 기본서 갖고 선행을 하고, 그 다음에 쭉 보통 평균을 말할게요. RPM까지 갖고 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1단계는 바로 개학하고 나섭니다. 개학을 해서 중간고사 시험 보기 바로 3주 전까지 또는 2주 전까지. 다시 개학부터 개학을 해서 몇 주 전까지? 2주 전까지. 2주 전까지가 바로 1단계가 됩니다. 그때 뭘 하냐면 개학을 하면 학교에서 뭘 배우죠? 교과서 배웁니다. 교과서. 그때 교과서를 하시기 바랍니다. 하시고 진도에 맞춰 나가시면 돼요. 그리고 개념 정확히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플러스 그 다음에 학교에서 부교재가 있을 거예요. 학교 부교재 같이 숙제로 낼 겁니다. 나갑니다. 교과서 문제 푸시고 부교재 푸시고. 그 다음에 뭘 하냐면 여러분이 방학 때 했던 개념원리 기본서 있잖아요. 기본서를 2독을 한 2독. 기본서 2독. 틀렸던 것만 다시 풀어. 시험 범위에 맞춰서. 이게 기본서야. 그 다음에 또 뭘 하냐면 RPM 있잖아. 방학 때 기본서랑 RPM 같이 풀어야 돼. 근데 혹시 기본서만 했던 학생들은요, 이때부터 교과서 진도에 맞춰서 RPM을 1독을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평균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RPM 2독 하시고 2독. 자, 여기까지 하게 되면 무조건 2등급 나옵니다. 학교 2등급 나옵니다. 근데 1등급 공신들은요, 여러분 학교의 수학 천재들 있잖아요. 1등급 애들은 여기에 개학을 시작하면 뭘 하냐면 바로 심화 문제 풉니다. 심화 문제집. 심화 문제집. 뭐 시중에 심화 문제 많이 있잖아요. 뭐 블랙라벨, 뭐 1등급 수학, 뭐 최상위 수학 이런 거 많이 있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 하나. 개념에서 하이큐도 있고요. 하여튼간 심화 문제를 하나 골라서 아무거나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 푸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1등급을 찍습니다. 아셨죠? 그 다음 2단계는 뭐냐? 2단계는 이게 2주 전이야. 그러니까 그 2주 전, 시험 보기 2주 전. 알겠죠? 2주 전. 3단계는 1주 전입니다. 그러니까 시험 보기 1주 전. 4단계는 뭐냐? 시험 전날이야.
전날. 이렇게 4단계를 쪼개봤습니다. 그러면 2주 전에는요. 우리가 역시 교과서 나가십시오. 교과서 나가시겠고 그 다음에 부교재 나가시겠고 학교에서 진도 막 뺄 겁니다. 나가실 거고 그 다음에 개념원리 기본서를 3독하십시오. 여기서 두 번 틀린 거 세 번째 푸십시오. 틀린 것만 푸시면 돼. 알겠죠? 그 다음에 RPM 몇 독? 3독 하십시오. 시험 범위만 얼마 안 돼. 거기에 뭐 하냐면 역시 심화 문제집 풀어나가시면 됩니다. 됐죠? 그래서 1등급 차이에서도 또 경쟁이 이어. 여기 또 심화 문제 또 풀어. 심화 문제 한 권, 두 권, 세 권 풀어야 또 달라집니다. 정말 독한 놈들은요. 이렇게 해서 7권을 풀고 시험장에 가는 놈들이 있습니다. 자사고나 특목고나 그치? 과학영재고 애들은 보통 이 정도 합니다. 막 풀어제껴요. 그죠? 선생님이 말하는 것은 여기까지가 평균이야. 여기까지만 해도 2등급 나와. 여기까지만 해도 2등급 나와. 1등급을 맞고 싶으면 이게 파고 들어가야 돼. 그다음에 3단계 1주 전입니다. 자, 1주 전이면 뭘 하냐면 이제부터는 기출문제를 풀어요. 교과서 계속 하시고 그 다음에 부교재 계속 하시고 자, 개념원리와 RPM이 끝났습니다. 이 기본기 끝났어. 이제 뭘 하냐면 내신 기출문제가 있어. 족보 문제가 있어. 족보 문제. 그래서 모의고사를 족보를 가지고 모의고사를 한 2회를 푸십시오. 모의고사 한 두 번 봐야 돼. 여러분 학교 기출문제 풀어봐. 그래서 내가 지금 상황이 어떤가 점수가 딱 나올 거 아니야. 한 70점, 뭐 80점, 90점, 100점 맞아주면 거의 다 된 거야. 근데 보통 70점, 60점, 50점 맞을 거야. 그때 부족한 부분이 뭔지 확인하고 뭐 하냐면 단원별 기출문제가 있을 겁니다. 응? 학교 기출문제 이걸 가지고 계속 돌리셔야 돼. 이제 한 일주일 동안 계속 돌리셔야 돼. 알겠죠? 여기까지 심화 문제 끝난 겁니다. 돌리셔야 돼. 그 다음 전날 딱 됐어. 시험 전날 되면 뭐 하냐면 우리가 역시 모의고사 시험지를 구해. 여러분 학교와 진도에 딱 맞는 시험지를 구하라고. 어디서 구하냐면 구하는 데가 다 많아. 사이트들 있거든. 구해. 그래서 최소한 3회를 보십시오. 모의고사 3회를 보고 뭐냐면 교과서 문제, 교과서 모든 문제를 다 푸십시오. 시험 전날 교과서 확인 들어가는 겁니다. 알겠죠? 이제 요 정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 정도. 그다음에 여기 기출문제 있잖아요. 틀린 거 이거 3독. 단원별 기출문제 틀린 거 3독. 최종 정리하시고 모의고사 3회. 시험 시간 딱 정해놓고 50분 딱 정해놓고 딱 풀 수 있는 연습하십시오. 이렇게 교과서 문제까지 풀어주시면 완벽하게 여러분 무조건 100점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4단계 됐죠? 오케이. 지금까지 수학 만점으로 가는 계단 쉽게 가르치는 선생 No.1 이지훈이었습니다.
수학이 어려워 절대 포기하지 마. 개념이 흔들려 절대 포기하지 마. 원리가 헷갈려 절대 포기하지 마. 수학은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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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